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이 노래를 만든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지난 주일날 소개해드렸던 페니 크로스비입니다. 태어난 지 육 주 만에 시력을 잃고 평생 장애인으로 살다 구십오 세의 세상을 떠날 때까지 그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살았던 사람인데, 그가 구십이 세 생일날 사람들 앞에서 하는 말, 여러분 이 중에 여기 얼마나 많은 분이 모였는지 난 모르겠지만 나보다 행복한 사람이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손 들어도 나는 못 보겠지만 이 중에 내가 제일 행복할 겁니다 했던 페니 크로스비가 만든 찬송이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그는 그렇게 믿은 거예요. 그렇게 경험한 거예요. 내가 가는 길 다 가도록. 나는 어차피 앞이 안 보여 모르지만 하나님 나의 인생길을 이렇게 인도해 주실 거라는 믿음을 갖고 그 노래를 만들었죠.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구십오 년을 산 그 사람의 삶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그는 노래로 표현했던 거죠. 노래로 증언한 거예요. 증거한 겁니다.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한 증인이 바로 크로스비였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신다. 애굽에서 데리고 나왔다. 가던 길을 돌이켜서 홍해 쪽으로 내려가셨다. 거기는 막힌 길이다. 우리가 가는 그 길이 막혀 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가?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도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이 울렁울렁거리고 지금 내 인생의 길이 꽉 막힌 것 같이 답답한 순간에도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이렇게 노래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바로 우리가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갔지만 다른 사람들의 말을 참고하면서 걸어가지만 사실은 다 처음 가는 길이잖아요. 두 번 인생 사는 사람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나온 날들을 많이 후회하고 앞일에 대해서 많이 두려워해요. 그리고 현실 상황 속에서도 염려하죠. 마음이 편치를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태초부터 택하였고 지금도 인도하고 과거에도 인도해왔고 지금도 인도하고 앞으로도 인도할 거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인생길을 인도해 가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주님, 말씀 알겠는데요. 그런데 왜 우리를 이렇게 장애물이 있고 막다른 곳으로 인도하십니까? 왜 우리가 가는 길이 이렇게 불편합니까? 내가 가는 길이 좀 훤하게 뻥 뚫려 있으면 너무 좋겠는데 왜 이렇게 답답하게 내 인생의 길이 이렇게 보입니까? 여러분들이 방금 전에 불렀던 찬송에도 왜 내 인생 길이 이렇게 좁은 길입니까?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주님의 영이 자신과 함께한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가는 그 길이 넓은 길로 보이지 않지만 기뻐하면서 간다고 그 찬송을 만든 사람은 그렇게 또 고백했잖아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왜 그래, 왜 그럴까요? 그분이 그분이니까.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세요. 오늘 본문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을 인도해 간 그 길이 앞이 꽉 막혀있는 바다 해변가였다는 거죠. 모세도 아마 깨우뚱했을지 몰라요. 그런데 본문 사 절을 보시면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자, 백성들은 다 내용을 모르지만 모세는 명확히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뭔가를 계획하고 계시는구나. 이 막힌 홍해 바닷길 앞에서 우리가 지금 머물러 있지만 내 뒤를 지금 바로와 군대가 쫓아오고 있구나. 우리가 여기 갇혀 있다는 정보를 들은 바로가 우리를 따라오고 있구나. 그럼 우리는 뒤로 돌아갈 수도 없구나. 그럼 우리는 꽉 막혔구나. 이제는 하늘 밖에 올라갈 데가 없다. 앞은 바다고 양쪽은 높은 산이고 뒤에는 바로가 쫓아오고. 그럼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뭘 하실 건가? 뭔가를 하시겠구나. 그걸 사 절에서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것이고 애굽 사람들이 이번 기회를 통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영광스러운 일을 이번 일을 통하여 겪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앞뒤가 꽉 막힌 일을 만나거들랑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하여 영광 받으실 만한 역사와 계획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겠구나 하는 기대감을 가져야 되는 거죠. 이럴 때 우리가 필요한 게 뭐예요? 믿음, 신뢰가 필요해요. 그럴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우리 사이에. 자, 하나님께서 뒤따라오는 바로와 그의 군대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실 거라고 했는데 여기 말씀을 잘 보면 하나님께서 사 절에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실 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연하게 일어난 일도 아니고 실수로 잘못해서 이쪽 길로 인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이 있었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는 말은 바로의 착한 마음을 나쁘게 만들었다거나 추격할 마음이 없는 바로의 마음을 추격하고 싶도록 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바로의 마음은 본래가 악합니다. 열 번째 장자재앙을 통해서 바로의 아들이 죽었잖아요. 정신이 없습니다. 자기 아들이 죽고 나자 다 필요 없다. 다 데리고 나가라. 이스라엘 백성들 꼴보기 싫다. 다 나가라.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아들 장사 지내고 나서 참, 야, 왕으로서 이것밖에 안 되나 하고 막 엄청나게 자기 연민에 빠져 있다가 어느 날 이제 한 며칠이 지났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떠나고 나서. 그래서 이제 정신을 차리고 이제 수습을 좀 하는 중에 상상하건대 신하 중에 누군가 그랬을 겁니다. 왕이시여, 이제는 좀 기운을 차리십시오. 이제 우리가 이제 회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열 가지 재앙을 맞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애굽이 거의 그냥 초토화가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재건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얘기 하면서 이제 신하 중에 누군가 말했겠죠. 음, 뭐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잘 갔고 그 사람들은 간 거고 뭐 우리는 우리의 살 길을 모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하자 또 다른 신하가 상상해 볼 때, 아니 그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망가졌는데 그놈들을 그냥 곱게 돌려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왕이시여, 왕자님도 죽었고 우리들의 자식들도 죽었는데 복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또 이렇게 말한 사람이 있었을지 몰라요. 이런 말을 들었을 때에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않으셨다면, 야야, 우리가 열 명이, 열 번의 재앙을 통해서 이렇게 당했는데 그 하나님 무서운데 그 하나님 그 이끄시는 백성들 뒤쫓아가서 우리가 무슨 또 응, 화를 당하려고 따라가겠냐, 이런 마음이 들었을지도 몰라요. 근데 바로의 마음속에 완악한 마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사람, 이걸 그냥 돌려보낼 수는 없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냥 곱게 가게 놔둘 수는 없다. 그거 쫓아가가지고 죽이든지 잡아오든지 하자. 더군다나 그 많은 사람들이 노예로 있다가 다 빠져나갔는데 이 애굽 땅의 노예 다 어떡할 거냐. 그리고 나갈 때 빈손으로 안 나가고 금은보화를 또 챙겨서 나갔거든요. 이게 이제 아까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속에 교만함과 욕심과 악한 생각이 불끈 올라올 때에 하나님께서 그 바로의 마음속에 이 복수하려고 하는 마음, 이게 사실 무리수거든요. 이 마음을 그대로 내버려 두셨다. 그런 말이에요. 사실은요, 우리들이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큰 은혜를 부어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생각대로 다 살았으면 우리 속으로 지은, 우리 속으로 지은 죄들이 많잖아요. 우리가 마음으로 만약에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게 뒀다면 수만, 수만 명이, 예, 수도 없이 많은, 예, 죄를 지었을 것이고 우리도 몇 사람 죽였을 거예요. 예, 저걸 죽여야 되는데 이런 마음을 먹었던 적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마음이 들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 절제하게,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는 안 된다 하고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나 우리 마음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셨기 때문에 스톱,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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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이렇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를 말하거든요. 우리가 잘 살아 잘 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나온 날 동안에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누그러뜨리기도 하시고 평화롭게도 하시고 또 용서할 마음도 주시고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만큼 평화를 유지하고 살았던 거예요. 그런데 바로에게는 그렇게 안 하셨다 이거예요. 왜? 바로와 그의 군대를 심판할 계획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이렇게까지 인도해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치 이 벼랑에 매달려 있는 우리를 이렇게 붙잡아 이끌어가고 이끌어 올리신 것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셨다면 매달려 있다가 지쳐서 떨어져서 잘못됐을 거예요. 벼랑 끝에 언덕, 가파른 언덕 경사에 매달려 있는 것 같이 위태위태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굴러떨어지지 않도록 인도해 주신 거라면 바로는 하나님이 심판할 목적으로 그에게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고 그 마음 그대로 내버려 두신 거예요. 그걸 완악하게 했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마음이 고집스러울 때가 있고 뭐 삐쳤다든지 아니면 화가 났다든지 그랬을 때에 그 마음 그대로 내버려 두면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그 마음이 누그러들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권면도 들려오는 거예요. 누가 무슨 말해도 안 들려올 때가 있잖아요. 화가 나면. 근데 그 말이 들려오고 그래 내가 너무 심했나? 이런 마음이 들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또 누군가에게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것은 아, 하나님이 지금 나를 통해서 저 사람을 이렇게 진정하도록 나를 사용하고 계시는구나. 나를 성령의 도구로 쓰고 계시는구나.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무도 여러분 주변에 말려주는 사람이 없다거나 여러분 안에서 막 올라오는 이러한 무서운 생각들이 있는데 이것을 이렇게 잠재울 만한 은혜가 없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난 일을 저지르는 그런 범죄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엄청난 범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고통에 빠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선을 베풀 자에게 선을 베풀어 주시는데 우리가 그걸 구해야 되는 거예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셔서 우리들의 생각대로 우리의 마음의 욕망대로 마음대로 막 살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십시오. 이게 우리의 기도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런 기도가 반드시 포함되어야 됩니다. 그 찬송가 중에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이게 우리, 우리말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원래 원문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pass me not, 나를 지나쳐가지 마십시오. 그런 뜻입니다. 죄인을 찾으실 때 나를 그냥 지나쳐가지 마시고 요놈 여기 있었구만 이리 와 해서 나를 꽉 붙잡으셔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라고 야단도 쳐주시고 그러지 말아라 격려도 해주시라는 뜻이에요. 인애하신 구세주, 영어에서는 O gentle Savior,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으로 나를 보듬어 주시고 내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지 않도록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게 인애하신 구세주여의 찬송가의 원래 뜻이에요. 나를 그냥 지나쳐가지 말라 이거예요. 죄인을 찾으실 때 저 여기 있습니다. 저 그냥 모른 척하지 말아주세요. 하나님이 모른 척하시고 내버려두는 것이 그것이 심판이고 그것이 무서운 형벌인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여러분들이 이 길로 그냥 가면 큰일 나기 때문에 그 길 앞에 장애물을 놓으셔서 못 가게 하시거나 돌아가게 하시거나 아니면 시간을 끌어서 그 일을 계속하지 못하게 하시거나 하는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고난이 오히려 은혜일 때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몸이 아파서 어떤 일을 못하게 만드시거나 어떤 일을 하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약속을 취소하게 해가지고 그 일이 실현되지 못하게 하시거나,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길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가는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내가 보기에는 그게 잘못된 일 같고 내가 보기에는 그게 늦어지는 지연되는 일 같지만 그 일 뒷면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 바닷가로 인도하신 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었어요. 그냥 가는 길이 막혔고 가는 길이 지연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애굽의 군대를 바다에 빠뜨려 수장시키는 이런 심판을 안 하셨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새롭게 만나는 적들을 계속 만나야 되고 그들과 싸워야 하는데 뒤에는 바로가 계속해서 쫓아올 거란 말이죠. 그러면 바로가 쫓아오는 그 쫓아오는 그 압박감과 앞에서 만나는 다른 알지 못하는 전혀 본 적이 없는 적들을 만나는 그 사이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 광야길을 걸어가는데 그렇지 않아도 힘든 길을 물도 없는 사막을 걸어가는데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일단 애굽은 끊고 가자. 애굽 백성들은 끊고 가자. 바로와 그의 추격자들은 끊고 가자 하는 차원에서 우회전해서 홍해바다로 내려오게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백 년을 애굽에 있었는데 애굽 생각이 왜 안 나겠어요? 우리 조상들도 삼십육 년이나 일본 사람들의 식민지 치하에 있으면서 우리가 완전히 해방이 됐지만 아직도 일본의 잔재가 교육이나 군사나 이런 쪽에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우리 말에도 남아있고. 애굽 사람들은 무려 사백 년을 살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 애굽과 완전히 단절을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쫓아오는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 바다에다가 완전히 수장시킴으로 그들 눈으로 보는 거죠. 야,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도 정신 못 차린 바로와 그의 군대가 여기까지 쫓아왔는데 하나님께서 이 바다에다가 완전히 수몰시켜버리려고 우리를 이쪽으로 오게 하셨구나. 말하자면 유인을 한 거죠. 유인을. 그래서 하나님이 이 홍해 바다를 심판의 도구로 쓰시고 동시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도구로 쓰셨구나. 아, 이건 우리의 장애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는 무대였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에서 당황스러운 일을 만나거들랑 침착하게 이 일 속에는 하나님의 어떤 뜻이 담겨 있을까 생각하는 태도가 필요해요. 근데 사람들은 그런 일을 만나면 일단 막말부터 합니다. <laughs> 무서우니까. 그래서 말을 한번 정해봤는데 겁난다고 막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해보자. 시작. 겁난다고 막말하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을 생각해보자. 하나님이 무슨 계획이 있을까? 그러니까 어떤 일이 딱 생기면 벌써 화부터 나잖아요. 뭐라고 하죠? 이렇게 막 혈압이 확 오르면서 아, 이게 무슨 이런 된장 이러면서 화가 딱 나면서 그 일이 그렇게 된 일에 대해서 불평을 하거나 원망을 하거나 또는 책임자를 탓하거나 그렇게 되기가 쉽다고요. 그러나 우리가 뭐 잘못해서 그런 일을 만나기도 하지만 나는 잘못이 없는데 다른 사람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라도 가만히 있어봐. 왜 여기서 자꾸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리지? 그럴 땐 가만히 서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고 믿는다면 잘못되는 길로 가지 않거든요. 하나님이 왜 여기서 스톱하게 하셨을까? 왜 이 일이 멈추게 되었을까를 생각하는 지혜가 필요한데 아니나 다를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못했어요. 본문 십 절로 내려가 보시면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 여호와께 부르짖고, 너무 두려워서 십일 절부터 하지 말아야 할 말들을 합니다. 십일 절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아멘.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모르니까 우리 같으면 그렇게 안 하죠. 성경 다 읽어봤으니까. 아, 이게 뒤에 이게 이래가지고 홍해 바다에다 풍덩해가지고 이렇게 다 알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몰라요, 지금. 아무것도 몰라. 그러니까 애굽의 실수로, 아니 모세의 실수로 이쪽으로 인도를 잘못하는 바람에 우리가 여기에서 딱 죽게 생겼구나 라고 생각하거나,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우리를 인도한다고 하더니 하나님의 능력이 모자라서 결국 요 정도까지밖에 인도를 못하고 목적지에 도착 못하고 여기서 끝나게 하는구나 라는 하나님께 대한 불신, 지도자 모세에 대한 불신, 이것이 마음속에 올라오면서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는데 그게 뭐예요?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서 <laughs> 노예로 그냥 사는 게 낫지. 하긴, 하긴 사백 년 노예로 있었으니 그게 더 익숙하죠. 익숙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고 해도 예수 믿기 이전의 습성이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그게 완전히 안 떨어져요. 그래서 어떨 때 보면 신자인데 신자 아닌 것 같은 행동을 할 때가 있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으로서는 갸우뚱할 만한 그런 행동을 할 때가 있다고요. 그게 과거에 우리가 예수 믿기 이전에 했었던 삶이 너무나 오랫동안 우리 삶에 이렇게 박혀 있어서 그게 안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신앙생활하다 어려움을 닥치면 어떤 생각을 해요? 괜히 예수 믿었다 이거야. 괜히 교회를 나왔다 이거예요. 옛날로 돌아가고 싶다 이거예요. 그때가 차라리 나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노예로서 벽돌 구우면서 겨우겨우 살았던 그 노예 생활이 뭐가 좋습니까? 하나님 따라서 약속 땅으로 가는 그 길이 자기들이 생각할 때에 이게 틀렸다 싶으니까 아주 옛날로 되돌아가는 게 낫다라는 그런 극단적인 발언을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말인데 뭐 어떻습니까? 안 그래요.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알기 때문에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한번 따라합시다. 은혜를 망각하면 망한다. 은혜를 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어떻게 백성들을 인도해 냈습니까? 그런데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죠. 그냥 아, 하나님 우리 어떻게 해요? 살려주세요. 우리 안 죽고 싶어요. 저 군사들을 어떻게 해결해 주시든지 어떻게 좀 도와주세요. 이런 말만 했으면 괜찮겠는데 괜히 왔다 이거예요. 괜히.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민수기에서도 그런 에, 또 어, 안타까운 광경을 보았잖아요. 민수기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못 믿고 하나님을 이렇게 의심했던 마음에 하나님이 어떤 마음을 느낀 거예요? 멸시당한다고 느끼신 거예요. 여러분, 어려운 일 만나면 차라리 그냥 입을 다무시고 그냥 울어요. 그냥 입 다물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나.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나아요. 그냥 말은 할 줄 알아가지고 하나님은 이러는 게 아니고 뭐 또 그런 얘기 하면 안 된다고요. 말뿐이라 그러지 말아요. 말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차라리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애들이 막 떠들면 뭐라고 하셨냐면 합주기가 됩시다. 그러면 애들이 합 그랬다고요. 고난을 만났을 땐 말을 아끼십시오. 고난을 만났을 땐 말을 아끼자. 또 이런 사람이 있어요. 누가 고난 만나가지고 말을 아끼려고 말 않고 이러고 있으면 옆에서 말 시켜 자꾸. 왜 그러냐고. 말 좀 해보라고. 속 시원하게 털어놔 보라고. 내가 다 들어주겠다고. 뭘 어떻게 할 건데 들어가지고. 사람에게 말해봐야 흉만 잡히고 속만 상해요. 기도하시기 바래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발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나는 답이 안 보입니다. 그냥 그 말만 하세요. 그리고 그냥 울어. 그냥 며칠 동안이라도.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안타까워서 그거 안 도와주시겠어요? 근데 거기다 대고 막 말하자면 하나님한테 막 따지고 그런 것은 안 된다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면서 계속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십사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에게 행하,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그랬습니다. 가만히 있어 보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테니까. 어차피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뭐라도 해보려고 이게 설치다가 일을 더 망친단 말이죠. 하나님이 하실 때는 가만히 있으면 돼요. 가만히. 하나님께서 결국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가 뒤에를 아직 안 읽었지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바다를 향하여 손을 내밀어라. 그랬더니 바다가 어떻게 됐어요? 갈라져요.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놓이는 그 강에, 그 바다는 가지 못하는 장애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예요. 구원의 이벤트.
쫙! 그리고 건너갔잖아요. 그런데 바로와 그 군대들은 이거 봐라, 바다가 갈라지네? 그러면 겁먹고 야 이제 돌아가자 이랬어야 되는데 그 마음을 하나님이 또 강팍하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 쫓아 들어왔단 말이에요. 쫓아 들어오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먼저 딱 건너갈 때까지 시간을 벌기 위해서 불기둥 구름기둥을 뒤로 보내가지고 지연 작전을 잘 펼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너갔다 싶을 때 다시 그 불기둥을 옮기니까 애굽의 군대들이 그 바닷속으로 쫓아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바닷물아 다시 합쳐라. 합쳐버리니까 그 바닷속에 쫓아왔던 모든 군사들이 다 빠져서 죽은 거예요. 그걸 건너갔던 저쪽 편에 있는 백성들이 또 빠져 죽는 거 봤을 거 아니에요. 이제 애굽은 오늘로 안녕, 빠이빠이 끝난 거예요. 그걸 무슨 생각을 했겠어요? 아하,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정도로 인도하시니까 겁먹지 말고 용감하게 가자. 그와 같은 희망의 메시지를 그걸 또 보여주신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야고보 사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참고 기다리라. 참고 기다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믿는 겁니다. 믿어요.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길을 인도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을 굳건히 붙잡는. 그리고 지금 일이 잠깐 이렇게 중단됐지만, 내지는 지금 앞에 장애물이 놓여 있지만 이 문제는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을 것이다. 보통 뭐 하려고 하다가 중간에 이렇게 중단되면 막 속 타지 않습니까? 이게 빨리 끝내야 이게 속이 시원한데, 예? 아, 이게 왜 중단됐을까? 특별한 뜻이 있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내가 계획한 시간에 도착해야 그게 좋을 것 같지만 그 시간에 도착하면 안 되는 무슨 이유가 있을 수도 있어요. 뭔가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걸 우리가 다 몰라요. 하나님 그걸 다 가르쳐주지도 않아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믿어야 돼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고난을 만났을 때 말을 아끼고 잠잠히 앉아서 구원을 기다린다. 우리들에게 주님이 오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쉽지 않죠? 참고 기다린다는 거 어려운 일입니다. 믿고 기다리는 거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해낼 겁니다. 그 어려운 일을 제가 해냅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듣던 대사잖아요. 예, 저와 여러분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려운 일을 제가 자꾸 해냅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